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2월 4일 특성화 패치 이후 변화가 있었던 자이드 클래스를 플레이하며 체감한 내용과 스킬 트리를 정리하여 소개드리는 클래스 리뷰 자이드 편입니다. 자이드 클래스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성껏 준비하였으니 즐겁게 시청해주시기 바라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이드 클래스는 주무기인 주살도와 보조 무기인 제드를 사용하는 클래스로 거대한 양날의 주살도를 깃털처럼 가볍게 다루며 모래의 권세로 만들어낸 모래뱀과 함께 드넓은 전장을 압도하는 근중거리 클래스입니다. 자이드 클래스의 스킬 계열은 개인 기호에 따라 R, 아이브 또는 R, 라브리프 계열을 선택하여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전승 스킬은 R의 숨결 스킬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이드 클래스는 정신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자이드 클래스의 기억 각인은 생명력 회복 각인과 추가 피해 각인 위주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이드 클래스는 자동 사냥에 사용하는 스킬 중 단방향 스킬이 포함되어 있으며 일정 범위 안에 적들에게 도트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스킬이 없다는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스킬들이 준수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스킬 범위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예상 외로 높은 자동 사냥 효율을 보여주는 클래스입니다. 제가 소개드리는 스킬 트리에는 전승 스킬이 포함되어 있는데 아직 전승 스킬을 배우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전승 스킬인 R의 숨결 스킬 대신 반대 스킬을 추가하여 사용하시면 원활하게 자동 사냥을 진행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이드 클래스의 각 지역별 평균 분당킬은 65,000 전투력 지역 기준으로는 252에서 253 정도, 71,000 전투력 지역 기준으로는 241에서 242 정도, 8만 전투력 지역 기준으로는 220에서 224 정도, 86,000 전투력 지역 기준으로는 277에서 280 정도의 자동사냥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돈 지역 자동사냥 이외의 캐릭터 성장에 필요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대사막 지역과 끝없는 겨울의 산 지역, 그리고 셰르칸의 땅 지역에서도 각각 1시간씩 자동사냥을 진행하여 자이드 클래스의 자동사냥 효율을 추가로 확인해본 결과 대사막 지역의 경우 1시간 동안 약 80만 에다나 주화와 192개 룬 강화 재료를 얻을 수 있었으며 끝없는 겨울의 산 지역에서는 1시간 동안 최고급 경험에서 1775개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체레칸의 땅 지역에서는 1시간 동안 최고급 경험의 서 1754개를 획득할 수 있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혼돈 지역을 포함한 모든 지역에서 자동사냥 진행 시 자동사냥 스킬 트리 그대로 사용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끝없는 겨울의 산 지역이나 체레칸의 땅 지역에서 자동사냥을 진행할 때에는 특별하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없지만 대사막 지역 자동사냥 시에는 요정기술인 사막 흔적 발견 확률 증가, 조개 자동 습득 기술을 착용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 자이드 클래스는 보유하고 있는 여러 이동기 스킬로 적에게 접근한 후 단제 스킬과 사보 스킬을 사용한 기습을 시작으로 여러 스킬을 조합한 스킬 연계와 즉시 발동 스킬을 활용한 스킬 캔슬로 순간적인 피피를 가하여 적을 제압하고 전장을 이탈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자이드 클래스를 플레이해보면서 제가 주로 사용했던 스킬 콤보는 사보, 포박하는 모래늪, 교화, 단제, 뱀가르기, 뱀의 다리, 뱀가르기, 단제, 교화, 아래 숨결 순으로 사용하는 스킬 콤보와 낙원의 쇄도, 단제, 뱀가르기, 뱀의 다리, 뱀가르기, 단제, 교화, 아래 숨결 순으로 사용하는 스킬 콤보를 자주 사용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자이드 클래스의 스킬을 사용하실 때에는 각 스킬이 가지고 있는 스킬 데미지를 짧은 시간 동안 적에게 묻어넣기 위해 스킬 사용 중 즉시 발동 스킬을 사용하거나 다음 연계 스킬을 곧바로 사용하여 스킬 모션을 캔슬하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연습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는 별개로 잡기 스킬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포박하는 모래늪 스킬 대신 잡기 스킬인 뱀의 덫 스킬을 추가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이드 클래스의 주요 스킬은 단제 스킬과 뱀의 다리 스킬 그리고 포박하는 모래늪 스킬입니다. 단제 스킬의 경우 자이드 클래스의 유일한 즉시 발동 스킬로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 효과를 가지고 있어 적의 잡기 공격을 차단하고 감소된 데미지를 받으면서 스킬 콤보를 시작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매끄럽게 스킬을 연계할 수 있게 해주는 스킬임과 동시에 스킬의 후delay와 스킬 모션을 없애는 스킬 캔슬 용도로도 사용되는 중요한 스킬입니다. 단제 스킬에는 이동속도 감소, 치명타 확률 감소, 방어력 감소 효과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적을 기습함과 동시에 디버프를 줄 수 있는 스킬이며 간단한 스킬 콤보로 단제 스킬을 사용하고자 할 때에는 단제, 교화, 아래 숨결 순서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단제 스킬을 사용하실 때 스킬을 사용하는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하면 각 스킬의 데미지를 적에게 온전히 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습을 통해 적절한 타이밍을 익히시면서 본인만의 스킬 콤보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뱀의 다리 스킬과 포박하는 모래늪 스킬의 경우 스킬 캔슬을 하지 않고 단독으로 스킬을 사용하면 제자리에 서서 오랜 시간 동안 스킬을 시전하게 되는데 각 스킬에는 피해 감소 효과가 없고 데미지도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전투 중에는 단독으로 사용하기 어려운 스킬입니다. 뱀의 다리 스킬과 포박하는 모래늪 스킬은 소개드린 PVP skill tree에 포함된 대부분의 스킬을 활용하여 스킬 캔슬이 가능한데 뱀의 다리 스킬은 뱀 가르기 스킬이나 단제 스킬로 스킬 캔슬을 하시는 것이 좋으며 포박하는 모래늪 스킬은 단제 스킬이나 교화 스킬을 이용하여 스킬을 캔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 간헐적으로 스킬 캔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회피나 즉시 발동 스킬을 사용하여 전투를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월드 보스를 잡아본 결과 자이드 클래스는 자동으로 월드 보스를 잡았을 때에는 낮은 기여도 순위를 기록하였으나 연계되는 스킬을 수동으로 입력하여 월드 보스를 잡았을 때 중위권 기여도 순위를 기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동으로 월드 보스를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월드 보스 콘텐츠 참여하시기 전 월드 보스 펫을 장착해주시고 요정 스킬인 일반, 우두머리, 월드 우두머리 피해량 증가 스킬을 착용하시면 조금 더 높은 기여도 순위를 얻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일주일이 넘는 기간 동안 플레이해본 현재의 자이드 클래스는 예상 외로 준수한 자동사냥 효율과 중위권 월드보스 성능을 보여주는 클래스였으며 PVP 측면에서는 쿠노이치 클래스와 유사하게 기습 후 전당 이탈이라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클래스였습니다. 쿠노이치 클래스가 은신과 출혈 데미지에 특화되어 있다면 자이드 클래스는 순간적인 폭딜에 특화된 클래스로 보이기 때문에 스킬 캔슬이 되지 않는 부분이 반드시 수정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며 전투 유지력 부분이 보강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부분이 수정 및 개선된다 하더라도 현재 메타에서는 도사 클래스와 쿠노이치 클래스가 활기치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빛을 보기 어려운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준수한 자동사냥 효율을 가진 클래스를 찾고 계신 분들께 자이드 클래스를 추천드리며 PVP용 클래스로 추천드리고 싶은 클래스는 아니지만 스킬 연계를 통한 폭딜을 적에게 줄 수 있는 클래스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만 자이드 클래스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후 정리해본 자이드 클래스의 스킬 트리 및 클래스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